Hi everyone, 皆さんこんにちは. 날씨가 비가 오려고 좀 어둑어둑해지고 빗방울이 몇 방울 떨어지네요. 저는 머리 이렇게 내리면 좀 위에 요쪽 속에는 까만데 여기 제끼면 이쪽이 하얘요. 남들은 또 이게 멋있다고 하는데 나는 그런 머리가 정말 하고 싶었어. 근데 잘 안 돼. 막 이러잖아. 가리면 딱 까맣고 이걸 싹 제끼면 흰머리가 이제 속에 있는 거야. 작년 일월부터 제가 감자껍질 했잖아요. 처음에 하고 세 번, 네 번 한 다음에 너무 효과가 신기해서 감자껍질 영상을 올렸잖아요. 근데 그게 몇십만 조회수가 돼가지고 내가 진짜 남의 감자껍질 영상을 찾아보지 않았는데 <clears throat> 어떤 분이 연락을 주셔서 찾아보니까 감자껍질에 대한 영상이 너무 많아졌어. 그래가지고 난 정확히 세네 번 하고서는 이제 나는 되고 있다. 자연스러운 내 머리 색깔이 된다고 이야기를 했을 뿐이야. 근데 내가 이제 원조자랑 감자껍질을 실험한 임상을 가진 사람. 근데 그걸 보고 어떤 남자분은 머리 감는 영상, 어떤 분은 막 이렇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강황도 섞고 홍차, 보이차 뭐 다 넣었다고 하더라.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원조 임상 내 머리 가지고 감은 사람으로서 의견을 좀 피력해 볼게요. 정리할 타임이 된 것 같아. 여러분, 감자 껍질은 천연 염색이에요. 천연 염색은 맹점이자 단점이 뭔지 아세요? 빠진다. 빠져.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디자인대학원에서 염색 디자인을 전공했거든요. 물론 과 이름이 명칭이 개편돼서 지금 크래프트가 됐어. 도자, textile 다 합쳐가지고 직조랑 합쳐서 염색, 직조, 도자까지 합쳐가지고 이제 공예 분야 전반이 크래프트 디자인이 됐어요. 염색 전공인 사람보다 대학원에서 더 잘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세요. 나와서 저랑 논, 논쟁을 좀 해봅시다. 저의 영상에는 그닥 욕이 없어. 나는 욕 댓글을 막아, 막아버렸거든. 그거 설정 들어가서 막은 이게 나쁜 단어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 안 써지거든요. 비슷한 비방 댓글 그런 게 안 써지는데 다른 분들의 영상에서는 그걸로 싸움하고 욕이 뭐 보통 한 대 오십, 오륙십 개. 그거 아침에 일어나서 그거 지우느라고 정신이 없다고 하시더라고. 왜 그렇게 설정 툴을 이용을 못 하시는지. 유튜브는요, 랜덤 가입만 하면 다 댓글을 쓸 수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방비책을 마련하시고 영상 작업을 하셔야지. 이게 돈이 된다. 뭘 되긴 뭐가 되니. 되긴 뭐가 돼.
뭐 누구처럼 몇백만 조회수를 찍어도 그때만 돈을 주죠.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 다른 영상들이 조회수를 먹지 못하면 돈이 안 와. 이게 뭐 매달 월급처럼 나오는 게 아니고요. 해본 사람 이야기를 제발 들으시고요. 감자탕집이 된다. 감자탕을 쫙 하고, 치킨집이 된다. 치킨 쫙 하고, 수제비면 수제비 막 이렇게 가잖아. 생각을 하고 고려를 하고 움직이셔야 돼. 저는 왜 시작했을까요, 유튜브를? 저는 일곱 살 때부터 연필부터 그림을 그린 사람이고 평생 예술가로 작가로 산 사람이잖아. 영상 편집, 자막 살짝은 할 줄 알아요. 그렇지만 내 컨텐츠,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장식적으로 꾸미는 데는 부족하더라고. 나는 그냥 나 그대로 하니홍을 피력하기 위해서 강의하듯이 우리 수강생들 보라고. 그리고 내가 좀 특이하잖아. 특이한 건 인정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된 거야. 뒤에서 뭐 하라고 또 막 그랬어. 그래서 내가 주위 사람들도 이제 살짝은 도와주곤 있는데, 여러분 유니크한 거 개발하라고, 자기만의 독특성 개발하라고 들은 적은 있잖아. 들은 적은 있는데 왜 그걸 하지 못하냐고. 어렵지. 어렵긴 하죠. 어렵긴 하지만 그만큼 깊은 사고와 음, 깨달음과 어떤 통찰력? 뭐 이런 거 굉장히 시간을 많이 갖지 않고 한 영상들은요, 보면 티가 나. 어, 뭐 꼭 구독자 수, 조회수가 많이 나가서 그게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굉장히 저급하게 어그로만 끌어서 가는 사람들도 물론 있어요. 근데 내 정신에, 멘탈에 해로워서 요새 부부의 세계 드라마 안 보듯이 커트할 건 안 본단 말이야. 그리고 점점 좋은 쪽으로 사람들이 힐링이 되는 내 시간을 투자해서 클릭하고, 이거는 보이는 화면의 세계라서 굉장히 살그머니 내 마음을 촉촉하게 해주고 힐링되는, 그리고 도움이 되는 영상만을 찾아가게끔 알고리즘이 넘어가요. 한번 나쁜 거를 옆에 보인다 그래서 찍잖아. 그쪽으로 가는데 정신이 없어 정말. 그걸 지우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세요? 좋은 영상을 찍어서 굉장히 오랫동안 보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그 나쁜 영상이 사라지고 좋은 쪽의 알고리즘이 열려요. 굉장히 이거 사람의 머리 있잖아요. 머리. 두뇌 활동도 마찬가지야. 나쁜 짓 하는 애들이 이제 조그말 때 요만큼 훔치고 이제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엄마가 음 그냥 웃어줘. 뭐 어서 집안 음 웃어 그랬니? 이러고 넘어가면 커서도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이런 거를 이제 죄책감을 못 느끼는 이제 큰 도둑이 되는 거고요. 엄마가 첫 번에 뭐 이렇게 조금 우리 애들도 뭐 딱지 같은 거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진짜 죽여놨거든. 죽여놔가지고 정말로 올바르고 정직하게 이제 직장 생활하고 사회생활하는 그런 아이들로 키웠어요. 나 또한 그런 유전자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나는 내가 만드는 거야. 나는 누가 만들어주지 않아. 아세요? 나는 누가 만들어주지 않았어. 우리 부모님 잔소리 대박. 홀어머니가 날 혼자 키웠는데 열다섯에 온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그래서 그 어머니가 나를 이제 결혼 이십오 세 했는데 십 년 동안 갈구는데, 야, 정말 사람이 아니게 갈구더라. 근데 내가 이렇게 그 사람을 놓고 봤을 때 저 정상이 아니네. 들을 필요가 없는 말들을 할 때는 내가 그냥 넘겼어. <clears throat> 이러잖아. 똑똑한 사람들은 교수가 지랄하지. 석사 때 교수가 하나 노이로제가 있었어. 갱년기 우울증 심하게 와가지고 노이로제가 있는데 내가 처음에 한, 한두 학기 때 좀 괴로워했어. 그랬더니 후배가 유학 가서 패션 공부한 후배가 언니 그냥 무시해 이러더라고. 나는 그런 태도와 말투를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때 걔한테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했어요. 어, 너 지랄지랄하네, 뭐 널 뛰네, 막 이러고서는 슬렁슬렁 해가지고 이제 자연스럽게 졸업을 하게 됐죠. 그 전에는 직장 생활 할 때도 좀 그랬었는데 그 이후에 기, 걔의 말을 이렇게 딱 듣고 그 단어를 이제 챙겨 들은 다음부터는 직장에 가서도 어, 내가 교사할 때 상담실에 따로 이제 일곱 명의 교사가 따로 있었는데 상담 부장이 또 갱년기 우울증인 거야. 오십 초반? 그랬나 이제. 근데 이 사람이 성격이 너무 안 좋고 인성 태도가 불량해가지고 교감이 못 됐어. 그리고 나와 같이 있던 동료 교사분이 이제 굉장히 좋은 그런 근무 태도, 근태 있잖아. 그런 거 좋은 하늘 활동과 그런 걸 하셔서 교감이 됐어. 그러니까 측근이 나를 내가 기간제로 일 년 들어가 있었는데 상담실에 앉혔으니까 이 사람이 교감이 못된 화풀이를 나한테 하는데 그냥 있었다기보다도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하죠. 허허실실 작전이라는 걸 해요. 어, 지랄하네. <laughs> 떠드네. 이러고서는 뭐라고 정말 이상한 소리를 뭘 했냐면 자기 며느리하고 통화를 하는데 자기 며느리가 제왕절개를 했나? 하여튼 그랬어. 그러고 애를 낳나 봐요. 그럼 보통 이제 안, 안쓰럽잖아. 어떡하니 빨리 회복해라. 뭐 어쩌고 그러는데 남들은 애를 정상으로 잘 낳는데 너만 제왕절개 했다는 거야. 아우, 그러고 상담실에서 전화를 받는데 저 또라이구나. 저 사람이 아니다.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그만둘 때 인사를 하고 나가야 되잖아. 부장한테. 근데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부장님, 딱 이렇게 다 둘이 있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부장님, 잠도 좀 잘 주무시고요. 약도 좀 드시고요. 그렇게 좀 지내셔요. 이러고 비실비실 웃고 나왔다. 웃기지 않냐? 내가 그때 마흔두 살인가 그랬거든요. 지금은 아마 그렇게 못했을 거야. 근데 그 이, 당시 일 년 동안 너무 당해가지고 내가 내 잘못이 아닌 타인에 대한 보복심에 의해서 내가 당한 거잖아요. 옆에 미술 선생님이 굉장히 두둔하고 빼주고 막 위로하고 그랬는데 그 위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좋아! 끝날 때 내가 받자! 이래서 그냥 딱 받아버렸네. 그때 생각하면 난 너무 시원해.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한다 이거지. 여러분, 어, 남의 흉내를 내는 거는 잠깐이에요. 감자 껍질 너무 많아졌어. 그 사람들이 그 다음에 뭘 하나 봤더니 잘 없더라고. <laughs> 잘 없어. <laughs> 잘 없어. 너무 안타까워. 고구마 껍질이라도 내가 해주고 싶은데 그걸 그럴 일은 아니고. 쌀뜨물이 있나 좀 살펴볼까? 쌀뜨물 발효에 그거 누가 해요? 좀 찾아볼까? 그거에 대해서 내가 해놓고서는 뭐 보질 않았네. 여러분, 천연염색은 빠지니깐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계속 해야 돼. 계속. 옛날에 명주 옷을 천연염색해서 저 장사하는 사람들 진짜 많잖아요. 근데 톡 깨고 진실을 말해드릴까? 상주에서 곶감 염색, 풋감 염색하면 그거 뭐 갈색도 나고 그러거든. 그거 하시는 분이 저한테 염색을 배우러 왔는데 저는 엄밀히 말해서 대학원에서 화학염이에요. 천연염은 배울 기회가 있었는데 저 경복궁 중앙박물관에서 누가 했었어. 그분 돌아가셨나? 귀를 못 들으시나? 하여튼 그걸로 몰려서 아는 언니들이 왕창 간대. 나는 대학원이 붙어가지고 들어가서 화학염 실크 페인팅으로 석사를 했잖아요. 아, 보자기로 석사를 했지. 논문은 보자기야. 이거는 실크 페인팅 내가 가르칠 적에 입는 옷인데요. 꽃그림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 동평화에서 만 원 주고 샀는데 이 그림을 교본으로 내가 입고 학생들을 이제 개인 지도를 하죠. 화학염의 장점은 실크에 하면 안 빠져. 완전 효과 좋아. 그런, 그런데 이제 마스크를 해야지. 방독면을 마스크라고 가루가 날리고 주위에 다 이제 오염이 되고 막 이런 건데 서로의 장단점을 잘 이제 융합해서 어, 그림을 그리면 좋은 효과가 나요. 다시 한번 말해요. 천연염색은 빠져. 거기 가서 되네 안 되네 안 된대 거짓말했다 사기쳤다 그렇게 글 쓰지 마시고요. 그렇게 심심하시면 영어 단어 하나라도 외워. 나는 요새 한가해서 유튜브 영어 단어 쓰면서 하는데 너무 좋은데? 구슬쌤이라는 여자분 아가씨를 발견했는데 미국에서 직장생활을 했대요. 그래서 원어민 발음에 원어민들이 잘 쓰는 표현을 하루에 몇 개씩 해주는데 정말 좋아. 내가 그동안은 라이브 아카데미를 봤는데 영어는 못하지만 저는 귀가 뚫린 사람이라서 뭐 여러 가지 영어 뭐 이런 걸 봤죠. 이런 것도 좀 보고 저런 것도 보고 뭐 원어민 native 뉴, 비비씨 뉴스도 보고 여러 가지 드라마도 보고 다 봤는데요. 음, 원어민이 정말 빨리 하면 우리 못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원어민이 잘 쓰는 표현을 적절히 느릿느릿 설명해 주는 거를 굉장히 내가 선호한다는 걸 알았어. 발음이 나쁘면 이제 늦게 외국에 살았다든지 나중에 공부를 했다든지 한 사람들은 발음이 이제 브로큰이 나오면 들으면서 계속 속상해. 괴롭고 속상해. 잘 하지도 못하면서, 내 솔직히 인정한 잘 하지도 못하면서 속상한 거는요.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돼. 음, 많이 그래도 좀 이 사태가 진정이 됐어요. 호주도 내가 제자한테 물어보니까 두 자릿수 됐고 우리나라도 두 자릿수의 아래쪽 뭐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한 계속 조심을 하면 우리는 조금 이제 생활로 돌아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생활방역위원회도 생겼다고 하니까 우리 여러분 힘내고요. 힘낼 힘도 없어. <laughs> 힘낼 힘이 없어가지고 내가 어, 비도 오고 아침에 좀 우울했는데 점심에 콩나물국 <laughs> 끓여 먹고 나왔더니 제 기분이 좋아졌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나려고 왔어요. 구독자도 삼천백 오늘 삼십 명이던데 이게 나는 하루에 열 명밖에 못, 안 늘어요. 그래서 뭐 크게 소동날 일도 없고 싸움날 일도 없는 사람인데 그냥 되게 희망적이네요. 희망적이라서 여러분들 만나려고 영상 켰어요. 저녁에 업로드 해가지고 구슬쌤 영상이랑 좀 그런 거 좀 알려드릴게요. 영어는 하면 보탬이 되겠죠. 지금부터 시작해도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토끼와 거북이 작전. 여러분 우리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My name is Hanny Hong. Bye bye.